자, 이번엔 생존 이 일차를 한번 맞아 해볼 텐데요. 제가 철이 아직 하나밖에 없어요. 님,
왜?
좀 사냥 좀 해주세요. 아니, 해오세요.
네.
어, 제, 제가 나무 캘게요. 맨손으로. 나무가 거참.
음,
하하, 우리를 자연 파괴하는 분들. 님, 바로 뒤에 그냥 일자굴 파셈.
네? 네? 뭐라고요?
일자굴. 그냥 밑으로 쭉 파셈.
왜요?
여기.
아, 지금 저 지금 사냥하러 나가요.
아, 님 알았어요. 님 사냥 다 하고 아시죠?
네.
나는 씨앗이라고 해야지.
아씨, 누가 나 때렸냐? 아, 여기 이렇게 일자로 파라고요?
네.
네.
와, 씨앗 네 개 얻었다. 예. 아직은 안 자랍니다. 아니야, 방금 전에 심었기 때문에. 네, 님, 말 좀 하셈.
아, 네.
네, 해놓고 나나다. 어?
아, 짱 힘들어.
이걸로 사람 때려볼까? 네, 난 물속에다가 최초로 농사지을 사람을.
우리, 우리 무기 딱 한, 하나씩만 해가지고 배틀해요.
어! 안 돼. 안 돼요.
왜요?
님 솔직히 에바다.
왜요?
방송에서 무슨 배틀하는데.
왜요?
솔직히 그럴 바에는 욕하는 게 낫다.
음, 어,
님.
왜요? 어, 미안.
님이 날 때리다니, 님 실망.
뭐라고 했어, 씨, 갑자기. 뭐라고 했어?
좀, 님. 와, 실망. 님, 진,
한 번만 더.
님, 왜 저 때리려고 하세요?
나 안 때려.
저 때리려고 했잖아요.
나 돌이 없는데. 아니, 저 나무 캐올게요.
네, 님.
산발에 쳐들어 들어가네. 이거를 다 뻗쳐놓고 가. 어?
나무가 안 보여.
한번 한심한다.
그럼 대규모로 다른 것도 심어야 되죠. 님, 저도 그거 캐요. 나무.
네.
저도 나무 캘게요, 님.
그걸 꼭 해줘.
집 먼저 완성시킵시다, 님. 일 층은 지금 다 완성됐는데 이 층이 다 완성 안 됐어요.
아니, 저 지금, 지금 나무 캘게요, 저.
님, 오케이. 저도요.
일단 나무 캐요.
빨리빨리 캐야 돼요, 님.
나 나무 필요해. 그 농사 지으려면.
님, 주, 왜요?
농사 그거 하는 거 있잖아.
아, 괜히?
응, 그거. 형 그거 없지?
저 있어요.
어? 아직 남았어?
상자에 있어요.
상자에?
네.
정말?
네.
아직 괜찮아.
잘 보세요. <laughs> 그런데 이걸로 집 지어야 되니까 많이 캐놓으세요.
네.
제가 진짜로 나중에는 이 서버, 아니 크리로 형집맵에서 한번 집 짓기 그걸 해볼 거예요. 집 짓기.
음.
건축 배틀? 아, 아니 그거.
아, 아 근데 귀찮다, 캐기.
미도. 그런데 하고 있죠. 그러니까 너도 해.
나무 캐고 있다고요?
예. 열한 개 개쌤.
안 보여. 예, 하는데?
에헤. 사십사 개. 헐. 헛, 헛. 곱하기 사만 하면 끝.
나 열 개.
에헤. 내가 너보다 많이 계단은.
안 보여.
이요. 님, 그런데 갑자기 왜 우리 이러는 거죠?
집 맞아 지어야 되잖아.
열두 개, 열세 개. 님 개수 말해주면서 열네 개, 열세 개, 네 개,
잠깐만요. 그래. 나 열네 개.
다섯 개, 나 열여섯 개. 여태까지 캐고 다 합쳐서 열여섯
여기 열네
개. 이거 채, 님, 이거 한 두 세트, 아니 세 세트 만들어서 갑시다, 님.
개. 네. 저 이십 개만 캐고 갈게요.
네.
아니야, 많이 캐.
네, 님. 집, 집에다가 옆에 외양간에다가 그것도 지을 거예요.
네.
거기서 닭, 닭 키우고, 아니, 소 키우려면 농사를 해야 돼. 네. 어, 네, 이것만 캐고. 이것만 캐고요, 님. 님, 이것만 캐고, 잠깐만. 네, 이거 일 일차인데.
저 십삼 개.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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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랄랄랄라.
저 십삼 개 만들었어요.
아, 스트로. 아, 그래요? 님, 집 좀 지어주세요. 저 지금 이렇게.
그냥 맹, 그냥 맹거로요?
뭐가요? 맨 거예요?
그냥
올 두 세트? 아, 사십사 개. 아. 그럴싸합니까, 님. 님, 잠만요. 어, 반블럭으로 딱딱딱딱딱딱 해가지고.
저 이거 있어요. 자자?
밥 먹으라고?
자자나무
아, 자작나무 목재.
밥 먹으려고 그럼. 얼른.
이거.
님, 일단은
지인아, 밥 먹어.
아니, 이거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게 자작나무 목재라고.
얼른.
아, 육 분. 아, 좀 아까운데. 네, 님.
아니, 그거 산발에 저 훌랑 뒤집어야 돼.
이번에 일 다시 일 다시 일 이 차, 일 다시 이 일차가 이번에 끝났어요.
어디가 있는
육 분 만에. 다시 일, 이, 일 일차, 일, 이, 삼 일차는 나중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 이제 끝내야 함.
네.
어떻게 해요?
아, 기계가 어.
끝내면 돼.
네, 이만. 님, 일로 오셈.
네. 음,
나의 뒷모습은 바로 마그마 큐브가 잠들어 있도다.
진짜?
응.
어디 보자.
나 문신했다.
어디 보자, 어디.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나 문신했다.
이거 어디 있어?
뭐라고 했어?
어?
어디, 어디, 어디.
뭐라 가라 했어요?
아, 마그마다.
뭐라 가라 했어요?
샤.
수박, 수박도 또 떠들어 먹어?
죄송.
한 대만 맞았음.
어.
어, 지금 뭐라고 줘?
어떻게 있어요?
어? 아무 것도 많다.
아니, 나 지금 무슨 짓 했냐? 허무한데. 어딨어?
네, 이만.
야, 잠깐만. 야, 나무 목재 만든 다음 집 완성하고.
아, 솔직히 밥 먹어야 됩니다, 님. 네, 이만. 뿅.